항상 궁금했죠. 과학에 대한 호기심이 많죠. 위대한 과학자들처럼 난 되고 싶어요. 언젠가는 내 꿈이 이루어질 거예요. 난 늘 기도하죠. 소중한 내 꿈 이루어질 수 있게 내 곁에는 근사하고 멋진 과학이 있죠. 과학자들은 모두 나의 영웅이죠. 과학자들은 모두 훌륭해요. 과학자들은 모두 나의 영웅이죠. 과학자들 모두가 세상을 바꿨죠. 과학자들 모두 세상을 변화시켰죠. 세상에는 위대한 과학자들은 너무 많죠. 상대성 이론을 발표한 아인슈타인, 노벨상을 두 번이나 받은 마리 퀴리, X선을 발견한 렌트겐, 측우기와 혼천의를 만든 발명가이자 과학자 장영실! 아! 수천 번의 실험과 실패를 반복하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위대한 발명가 에디슨! 그 외에도 뉴턴, 갈릴레오 갈릴레이, 테슬라, 우리를 하늘을 날게 하는 비행기를 발명한 라이트 형제 등 저도 그런 과학자들처럼 세상에 도움이 되는 훌륭한 과학자가 되는 게 꿈이에요. 우리들은 모두 훌륭할 수 있죠. 우리들은 모두 누구의 영웅이죠. 우리들 모두가 세상을 바꾸죠. 우리들 모두가 세상을 변화시키죠. 변화시키죠.